자, 파시온과 슬로우, 슬로우 대 파시온 경기 이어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이 파시온이고요. 녹색이 슬로우입니다. 네. 이 선수가, 네. 남들 경기 시작 준비하는데 신발끈 놓는 이 건방짐, 송판사 준비하고 있네요. 네. 아, 아까 1경기 때 안 뛰었던 그 S&T 김수비 선수, 누가 봐도 어제 술 먹은 얼굴로 지금 등장했습니다. 얼굴 보시면 알아. 얼굴 티디 부었어. 최근에 아름다운 사랑하고 있죠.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니? 박희철! 자, 갑니다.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슬로우 쪽이보다는 파시온 쪽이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송성이 안 온 데다가 체력적으로 좀 과연 될까 싶습니다. 파시온? 파시온은 이제 이윤희 자리에 강구동을 집어넣네요. 저 송인석, 아, 잘 뺐고요. 아, 송인석 잘 들어갑니다. 예, 누가 이 선수를 판사라고 생각하겠어. 선수급인데, 그죠?
살다 살다 판사 농구하는 걸 본다.
야, 진짜 우리가 진짜 살다 살다 별거 다 본다. 네. 인석이가 판사 되는 것도 고등학교 때 봤거든요. 어느새 제가 31살이 됐네요, 제가. 자, 판사 농구하고 있는 송인석. 네. 우리나라 법조 비리가 더 많긴 하지만 이 선수는 안 하기로 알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뭐 판사라 검사나 결국은 공무원인데 회사에서 자르겠다고 하면 말 들어야지 어떡하겠어, 그죠? 그러니까 뭐 굳이 뭐 법조인이라 욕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나라 시스템이 잘못됐던 거니까 이제 대선 때 결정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코트네요. 네, 아름다운. 아하, 파울이고요.
홍진
야, 이동윤, 아니 그 이동윤 왜 갑자기 넘어졌죠? 옛날 이동윤이 몸이 옛날에는 여기 까드 몸이었는데 지금은 누가 봐도 조영록 스몰 버전이야.
살이 많이 쪘어요.
그죠? 옛날 이 선수가 특징이 이제 신혼여행 때 서울시 대표로 뽑혔는데 신혼여행 가기 전에 서울시 대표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가기 전에 아, 이용석! 옛날에 저거 잘하고 잘하는데 이용석 올해 37입니다. 81년생인데. 야, 정말 잘 나와줬네요.
법정도 영어로 코트.
네, 그런 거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김동완 이상하게 학력 콤플렉스 했나봐. 그런 거 좋아서. 이용석 잘 빼줬고요. 자, 김채린 갑니다. 박홍진 안 들어가고요. 박홍진이 키가 크고 다 좋은데 몸싸움에 대한 아웃됩니다. 야, 이건 좀 아쉬운데요.
방금 김채린 선수가 달고 떴어야 되지 않아?
근데 이제 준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었는데 김서현이 마무리가 안 된 거죠. 그래서 좀 아쉽다.
닥터 경기는 뭐 여기 닥터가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뭐 한 25점 차 난 것 같은데.
오.
김수빈 어제 술 먹더니 오락가락하죠? 야! 자, 클럽의 왕 이동윤. 네. 저기 선수들 소개팅만 해주고 자기 도망간다고 그러죠. 클럽에서 여기 매칭만 해주고. 저런 선수들 되게 좋아하죠. 저기 저런 선수 좋아하지 않겠어요?
술 좋아하겠죠.
네. 김채린 안 들어가고요.
몸매만 봐도 알 수 있죠.
네. 김수빈, 알콜! 야, 알콜 김수빈 선생! 아이고, 안 되고요. 김수빈이 별명이 술빈이야. 술을 워낙 좋아해서.
술을 좋아한다는 건 여자도 좋아한다는.
뭐, 여자 싫어하면은 뭐 이상한 거 아니에요? 홍석천도 아니고. 네. 본인은 싫어하나요?
아니요?
네, 제가 볼 때 무시무시하게 좋아하거든요. 그죠?
네.
아름다운 사랑 꿈꾸길 바라겠습니다. 저기 이어가기에. 사실 아까 다리 폈어요. 자, 슬로우 공격이고요. 송희석 잘 줬고요. 조광민 나이키 세라고 했는데, 야하! 조광민 선수 나이키 직원입니다. 나이키 농구 쪽이 아니라 예, 축구 쪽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농구 하나만 달려도 안 주더라고요. 축구라도 하나 주던가.
막 직원 할인 막 받고 그랬었는데, 좋아.
많이 할 거예요. 직원 할인이 40%가 될 겁니다. 송인석 뛰고요. 남기성 안 뛸 거예요. 송인석 들어갑니다. 맞았는데 아니 판사 눈탱이를 때렸어요. 저러면 될까요?
<laughs>
잡혀 들어갈 텐데. 야하! 김서현 아까 좀 아쉬운 마음으로 이걸로 이제 여기 다시 바꿔줍니다. 자, 송인석 확실히 영리하게 합니다. 하나 띄워놓고, 아, 또 영리하게 한다고 칭찬하는 순간 역같은 플레이 해버리네요. 야, 아쉽습니다. 저럴 때 무슨 생각 들어요? 센터이랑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렇죠. 네. 송희수 선수 보면 그 멤피스 마이크 콘리 스타일 굉장히 비슷해요.
아, 그래요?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해요.
확실히 농구를 되게 알고 하는 스타일이라 안 나오면 짜증 진짜 많이 나.
수비도 좋고.
김채린! 안 들어간다. 오늘 좀 이상한데요? 약간씩 0점이 더 틀어지는 느낌이죠?
컨디션이 안 좋아요.
네, 0점 약간 틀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대학 최고의 선수인데.
최양선이 누리고 있는 대학 최고의 선수. 대학 최고의 클럽 선수를 뽑고 있지 않나요, 최양선?
일단 나갔죠.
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저기 송인석 잘 뿌렸고요. 김수빈! 야! 옛날에 이 선수가 덩크 찍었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믿어. 이제 그 얘기하면 아무도 안 믿어. 풀로 덩크 찍은 거 아니냐고 그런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야, 저 박홍진 잘 넣어줍니다. 이 선수가 거기 뭐지? 그 파시온에서 포인트 가드로 키우려고 했는데 포인트 가드 보기에는 시야나 핸들링은 좀 아쉽지만 워낙 사이즈가 좋아서 잘 뛰고. 아, 박홍진 스틸 성공했고요.
네, 최고의 선수.
김채린 넣어줍니다. 저 위에 여고생 3명, 네. 김채린 플레이 박수 주시네. 다른 선수가 플레이 박수 안 치더니 아마 상암공고 아니면 등촌고등학교 학생들 같아요. 여기 등촌고등학교 출신들 많거든요.
김채린 선수가 등촌고 출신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등촌고 학생이에요.
김세환도 등촌고고, 아, 2명 있구나. 아, 이거 뺏겼고요. 김수빈, 옛날 덩크 찍었던 김수빈. 야, 김수빈, 야! 어제 술 많이 먹더니 달렸거든요. 지금 몸 잘 달리네요. 밤새 달렸는데.
얼굴이 지금 아직도 빨개요.
알코올이 올라온 게 누가 봐도 보여요. 아마 심판도 술 냄새, 그러니까 선수들 안 맞고 싶지 않을 거야, 술 냄새 때문에. 자, 이동현 스틸했고요. 만약 이대로 가면 사실은 파시온한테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체력전은 파시온 유리한데, 문제는 파시온은 후반으로 갈수록 이상하게 매조지가 안 됩니다. 네, 파울이고요. 자, 스크린을 걸었던 남기섭을 이제 이용석이 밀었다는 얘기입니다.
뭐 영리하게 잘 끄는 것 같아요.
네. 아, 송희석 파울 빼냈고요. 야, 그 짧은 시간 내에 송희석이 파울을 쌓아줍니다. 공부도 잘하지만 농구도 잘하는, 네, 송희석. 얄밉다, 얄밉다, 정말 얄밉다. 김수빈, 뭐죠, 이건? 아, 김수빈, 말도 안 되는 훅슛을 던졌어요. 자, 11대 10으로 파시온이 1점 앞선 가운데 1쿼터 종료됩니다.